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벌입니다. 디스크의 경우에 목과 허리에 통증이 생길 뿐만 아니라 팔과 다리를 지배하는 신경의 물리적 압박과 그 신경 주변으로 염증 반응과 같은 화학적 자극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엉덩이 쪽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다리를 펼 때 신경 압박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이거 방치하지 마시고 빠른 시일 내에 가까운 한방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보다 비수술적 한방치료로 원인치료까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 결과를 놓고 전문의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목을 시원하게 하려고 자꾸 목을 돌려서 소리를 내는 것은 경추의 퇴행성 변화를 야기하기 때문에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 답변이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